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저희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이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말씀하시는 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기를 결단하는 복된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과 소망을 품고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우리는 잠언 말씀을 살펴봅니다. 잠언을 비롯한 시가서이자 성문서는 신앙의 모범생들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무엇을 얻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무엇을 얻어요? 네, 바로 정답을 바로 그렇게 가면 안 되고, 네. <laughs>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은혜도 받고 또 복을 받지요. 안 받아보셨습니까? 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은혜도 받고 복을 받는데, 그러면 은혜 받고 복 받은 사람의 입술에는 뭐가 나옵니까? 네? 뭐가 나와요? 안 받아보셨나 보다 정말. 네, 감사도 나오고요, 찬양도 나오고요, 간증도 나오죠. 예. 즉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의 감사와 찬양과 간증의 고백들이 담겨진 말씀들이 이 시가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할 때면요, 옆 친구의 노트를 참고할 때가 있잖아요. 누구의 노트를 참고합니까? 시험지마다 소낙비 내리는 친구의 노트를 살펴볼까요? 아니면 오답이 없는 모범생 친구의 노트를 참고할까요? 당연히 모범생 친구의 노트를 살펴보겠지요. 이처럼 시가서는 신앙의 모범생들의 고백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또 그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어떤 말씀을 자주 봐야겠습니까? 바로 시가서 말씀을 자주 봐야겠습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이 잠언서를 살펴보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깊이 묵상하고 마음의 새김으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형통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불통하고 싶으십니까? 불통하고 싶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어렵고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아마도, 아마도도 아니고 분명히 없습니다. 만약 불통하기를 원한다면 여기 나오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다 형통하고 싶지요. 그런데 마음대로 돼요, 안 돼요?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 자리에 나오셨겠죠. 단잠을 깨우면서까지 하나님 앞에 나오셨겠지요. 맞습니다. 잘 안 됩니다. 잘 안 맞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길인 줄 알았는데 가보니 막다른 길이고, 집인 줄 알았는데 낭떨어진 경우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경험들을 차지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 집은 사망이고 그 길은 스올이라고 말합니다. 그에게로 들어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길을 얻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이 길인 줄 알고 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와 쾌락이 인생의 길인 줄 알고 빠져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안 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신앙적으로 그렇고 건강적으로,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그렇습니다. 스스로 넘어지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써보지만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바른 길을 찾아가기 위하여 계속해서 길을 찾습니다. 이를 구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불교를 비롯하여 많은 종교에서는 깨달음을 얻기 위하여서 온갖 수행을 합니다. 구도합니다. 또 여러 학문에서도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끝없이 연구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결국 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옳은 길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수고로 옳은 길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은혜의 종교인 이유는 길을 찾, 찾는, 길을 찾지 못하는 우리를 향하여서 길 자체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친히 찾아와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친히 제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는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깨닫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지한 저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저희에게 한없이 주신 것에 대하여 우리는 은혜라고 말합니다. 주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하루와 가정 가운데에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솔로몬은 인간의 수고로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길을 제시해 주신, 길 자체가 되어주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인하여 주어지는 유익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내 삶의 문제가 무슨 상관이기에 우리는 그것을 지혜라고 말할까요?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오 킬로그램짜리 짐을 들고 있고 한 사람은 오십 킬로그램짜리 짐을 들고 있습니다. 누구의 짐이 더 가볍습니까? 아이, 물어보나 마나죠. 오 킬로그램짜리의 짐이 더 훨씬 가볍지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백 층까지 이 짐을 들고 올라가야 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오 킬로그램짜리 짐을 들고 가는 사람은 그 짐이 가볍다 여겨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생각하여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십 킬로그램짜리 짐을 들고 가는 사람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누구의 짐이 더 가볍습니까? 물어보나 마나죠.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사람의 짐이 더 가볍습니다. 이를 볼 때 짐의 무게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짐을 누구에게 맡겼느냐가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삶의 짐을 누구에게 맡기고 있습니까? 혹시 내가 해보겠다고 낑낑대며 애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모든 짐을 맡긴다면 그 짐이 오십 킬로그램든 오백 킬로그램든 오 톤이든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는 극히 제한적이고 일시적입니다. 어제의 지혜가 오늘의 지혜가 될 수 없고 내일의 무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의 참 지혜가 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아는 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힘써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깨닫게 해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숨으시면 찾을 자가 없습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우리 스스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힘써 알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꽁, 꽁꽁 꼭꼭 숨어버리면 어린 자녀가 부모를 찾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자녀가 부모님을 찾으려고 안간힘을 쓴다면, 부모가 어디에 있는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면, 또 부모님을 찾아서 엄마, 아빠하고 목소리 높여 찾는다면 부모가 어떨까요? 설령 그 부모가 보여주지 않기로 작정했다 할지라도 자녀 앞에 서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악한 인간인 부모도 그러한데 하물며 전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를 위해 힘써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귀를 하나님께 쏟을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써 찾아야 될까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야 될까요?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힘써 구하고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은을 구하기 위해 얼마나 열심을 내십니까? 오늘 하루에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서, 밥벌이하기 위해서 우리는 힘써 일합니다. 때로는 아파도 몸에 덕지덕지 파스를 붙여도 나옵니다. 일하기 위해 나갑니다. 왜요? 왜 그렇게 열심을 내요? 은을 구하기 위해서요. 하물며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도 우리가 이렇게 열심을 내는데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노력해야 되겠습니까? 포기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내가 아는 만큼, 하나님을 아는 만큼으로 만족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오늘 내가 아는 하나님은 내, 한, 정말 크신 하나님의 일부분에 불과해요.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크고 위대하시며 내가 아는 만큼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혹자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청년 정도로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또 어떤 이는 십자가에 달린 죄수 정도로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어떤 이는 랍비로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라고, 하나님 그 자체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에게는 영생의 기쁨이 주어졌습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참된 기쁨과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또 오늘보다 내일 하나님을 알기를 힘쓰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힘써 할 때 우리에게는 큰 유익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알 때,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알 때 바른 길로 갑니다. 하나님을 알 때 나쁜 길로 안 갑니다. 굉장히 중요한 유익이지요. 바른 길로 가는 것도 아주 좋은 유익이지만 나쁜 길로 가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유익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 지혜를 얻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보호하시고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또 수많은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저희를 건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호해 주지 않으시면 오늘 우리가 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들풀처럼 시들어버리고 맙니다.
이에 대한 내용들이 육 절 이하의 내용들입니다. 이 은혜를 사모하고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희를 향하여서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그 길을 보호 보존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악한 자의 길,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가 쾌락의 길로 가실, 갈 때에도 우리를 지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유익입니까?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 그 은혜를 빼앗기지 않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통해 기억할 것은 무엇입니까? 내 자녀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도 이 진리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세상의 학문을 다 섭렵했다 할지라도 부귀 영화를 누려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그는 지혜롭지 못한 삶이고 구부러진 길 위에 서 있는 삶과 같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왕이잖아요. 왕의 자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다 가졌는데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의 눈으로 볼 때 다 가졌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얻으라고, 하나님을 알기를 힘써야 된다고 계속해서 자녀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요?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을 알면 그의 삶은 안전하고 기쁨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모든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는 모든 것을 잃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 자녀가, 내 손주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전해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요? 오늘 불붙는 마음으로 자녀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하시고 참된 복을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손들에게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고 처음 가졌던 재판을 우리는 익히 압니다.
친모와 거짓 어미가 한 아이를 두고 내 아이라고 주장하는 그때에 솔로몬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 아이를 반으로 나누어서 갖게 하라 라고 합니다. 그때 진짜 어머니가 뭐라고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사단 마귀가 오늘 우리의 자녀들을 반으로 나누자고 말합니다. 내 것도 되게 하지 말고 네 것도 되게 하지 말자고 말합니다. 괜찮으십니까? 아니요. 마음이 불붙는 것 같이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갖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믿는 지혜를 갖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함으로 내가 믿는 하나님, 우리 자녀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 손주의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미련하고 죄 많은 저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생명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혜가 없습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넘어지지 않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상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 방황하고 아파여서 주님 앞에 위로받고자 이 자리에 나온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손으로 품어주시고 저희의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경험하고 고백하고 전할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손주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친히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셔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뿐만 아니라 나의 자녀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고 나의 손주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의 안락함을 포기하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매 순간 경험할 수 있는 저희 모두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